겨울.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현재 잔액은 55,000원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겨울. <laughs> 시우. 안녕하세요. <laughs> 시우.
아이고.
찾았어? 어? 캔. <laughs>
엄마, 애기를 막 발을 밟아보네.
오, 야. <laughs>
어서 오시오.
예, 형님. 오랜만입니다, 형님. <laughs> 액션 캠입니다. <laughs>
안녕. 오, 털이 아주 푹신하네.
어. 자, 어디세요? 예.
이게 뭐예요?
아, 이 비디오 카메라 같은 거예요. 제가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릴게요.
뭐야, 인터넷에 올린다고?
예, 그 우리 저 링크 걸어가지고. 예. <laughs>
야, 겨울아, 너 살찐 것 같다.
털찐이야? 닭발 먹고 왔어. 나 갈 건데?
나 처제 어제 왔는 줄 몰랐어. 어.
겨울아.
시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이모부 안녕. 이모부 안녕. 그거 뺏으러 가고 잤어.
안녕.
<laughs>
<laughs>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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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꼬리가 아주 그냥 엄청 말았네. 얘 좀 봐, 얘 좀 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네, 안녕하세요.
예, 고생했다.
뭐, 얘 좀 봐라.
오.
아이고, 왜 애기를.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시우를.
점심 어떻게 했어?
맞아, 맞아, 맞아. 뭐냐?
우와, 딱 끝이네.
뭐냐?
<laughs>
어이없네.
점심들은 점심 먹었어?
뭐 먹고 왔어?
양탕. 이렇게 비싼데?
양팡이 뭐야?
가보자. 오, 저게 뭐야? 카메라네, 카메라. 쉬워? 카메라야. 아이고.
일로 와!
제 팀비다 이제.
부추 엄마가 캐온 거 아니야?
일로 와!
없어? 밭에?
일로 와!
부추? 또 여기 부추 좀 먹고
이 찍어서 가족 밴드에 올리면 되겠네.
아니야.
장모님, 한 말씀 하세요.
아, 싫어.
<laughs>
지우한테 한마디 하라 해.
누구야?
지우야.
한마디 해.
고모부 좀 봐.
지우야.
고모부, 고모부.
일로 와.
왕!
일로 와.
한마디 하세요.
일로 와.
왕 하고 봐.
가자.
한마디 하세요. <laughs>
<laughs> 형님이랑.
안녕.
상 없어?
소금 안 챙겨도 되는데? 다 됐나?
채영 밖으로 오세요. 밖에서 드시죠.
네.
처제 밖으로 나온나?
밖으로 가요.
어, 형님이랑.
밖에서 먹어. 밖에서 먹어. 이거 더 산적해서 먹어. 이따 백숙 먹을 거야? 이따 백숙 먹으면 돼요. 야, 누나야.
일로 온나? <laughs> 맛있다. 삐거리제? 어?
귀여워. 땅땅땅 해봐. 땅땅땅 해봐.
삐거리제 이거 먹어.
땅땅땅 해봐. 지우 땅땅땅.
이거 먹어.
잡아. 가서 잡아와.
<laughs> 뚫어지게 쳐다본다. <laughs> 어?
잡아와.
신기해?
<laughs>
샤.
야, 이거 뭐야?
먹을 거 잔뜩 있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파리도 잔뜩 있네.
우와, 파리가 이리 많아. 모기도 있고.
꽃순내를 맞구나.
뭐야 이거?
꽃순내를 맞고 파리가 와요.
지우야 이거 봐봐.
자, 이거 봐.
지우야 이거 봐봐.
이제 텔레비에 나온다 이제.
이거 봐봐.
시오. 텔레비에 나온다.
김치 좀 한번 해주고.
아니?
<laughs>
아니야?
이제 내가 보잖아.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지. 어? <laughs>
내 거야.
뭐야 이거? 우와, 우와, 모기차. <laughs> 우와, 우와. 그래.
저거 경유 가지고 오는 거라 따라다니면 안 돼.
<laughs>
아, 그래?
응, 경유를 가지고 오는 거야.
와.
경유 냄새 나잖아.
기름 냄새 난다. 사월 어떻게 빼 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야 이거? 웰캠이야.
어서 오세요. 어서 와.
아, 겨울에.
어서 들어와.
아그 겨울에, 아그 겨울에, 아그 겨울에, 아그 겨울에. 들어가. 경현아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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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어서
어서 오세요.
안녕.
누구 왔냐?
엄청 반겨.
누구 왔냐? 어서 오라.
아, 연이 어서 와. 어, 좀 가.
누나.
엄청 반겨. 아이고.
응.
야, 김 갖고 왔어?
야, 지호.
어? 김? 어.
지호 어서 와.
지호 왜 이렇게 혹시 김 있냐고 그랬더니 있대.
어서 온나. 아빠는?
그래서 그럼 두 개 나한테 다 주라고. 그래서 내가 얘들아 너네
그거 문 열어놨어. 그 걸어놨어. 그냥 하면 돼.
지호야 그것만 다 넣어.
음.
아유, 지호 왜 이렇게 키 많이 쑥쑥 컸네?
야, 지우 많이 컸다.
어.
키는 완전 아가씨네.
아하하.
아가씨, 수고했어요, 아가씨.
이한이는 원래 아가씨고.
아가씨.
누나야. 누나들. 누나들.
야, 빨리 옷 갈아입고 나와.
아우, 아우, 아우.
전이랑 먹게.
됐었네.
언놈아.
좋단다, 좋단다.
<laughs>
친구야.
누나들 왔네, 누나들.
아는 척 좀 해줘.
지호야 김은 좀 밖에 내놓고 말하는 거야? 아니 거기 가봐 가봐.
응?
형님은?
엄마야. 못 와요.
차들, 아, 못 오셨어?
네.
어.
이것도 하나 어딨어? 이한아 밖에 내놔 여기다 좁으니까.
누나야, 누나, 누나.
뭐야 이렇게 계속 찍어야 되는 거야?
누나, 누나.
<laughs>
누나, 누나, 누나.
야, 밖에다 내놔. 하나 찍어줬어.
누나.
지호가 많이 컸네.
왜 형부 일 잡혔어?
아이고 뭐 이렇게 많이 했어?
아, 내 땀에 했어.
알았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지호야 거기 있어.
아유,
어, 이문아. 어? 어, 이문아 가기 전에 보는군. 그러게.
어디 가는데?
어디 갔대? 얘 7시 차례잖아.
누나 가야 돼, 자기야.
가야 된다고?
어.
아, 오늘 가야 돼?
그렇습니다.
내일 학교 8시 반까지 가야 된대.
음.
<laughs> 지호, 그거 나 연습 진짜 많이 했어. 나 이제 진짜 잘한다. 어?
안 쓰러지나 봐.
최고 기록 190원까지.
어, 대한아. 다 샀다고? 얼마 들던데? <gasps> 진짜가? 어? 와, 그 많이 많이 드나? 니 완전 최고급으로 샀지?
지우야, 빨리 와봐.
몇 개 줘야 돼?
와, 근데 300 너무 비싼데?
더 줘야 되는 거야?
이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려야 되겠다.
아니, 페이스북 올리지 마.
안 돼요.
유튜브는?
안 돼요.
나 유튜버야.
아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기 한 마리 없어?
여보세요.
뭐예요?
이거
여보세요.
Action cam.
아, 지금 녹화되는 거야?
예.
여보세요. 귀엽다 저건. 여보세요.
촬영한다고 지금 엄청 촬영하고 있어요.
시우 바꿔주세요. 임시우 바꿔주세요.
그지 핸드폰만 보고 있고 다들.
우리 시우가
<laughs>
<laughs>
자꾸 쳐다봤어.
시우 이거 잘 쳐다본대.
이리 시우야, 아빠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갛게 불 들어와서 그런가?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입 벌리고 있는 것 봐.
여보세요.
이리 오세요.
할머니 바꿔주세요.
형태야 앉아. 너무 적어 없나?
어.
시우 할아버지 이리 오세요.
제 유튜버 요술양말입니다. 유튜버예요.
아니, 그거 이름 아니잖아요.
제 유튜버입니다. 어?
김한영이잖아요, 유튜버 이름.
아니, 내 유튜버에 요술양말로 돼 있어. 다시 봐봐.
아, 이모부 도대체, 고모부 도대체 그건 뭔가요?
자, 봐요.
그건 도대체 뭔가요? 붉은 빛은 무엇인가요?
<laughs>
가르쳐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아, 지호 더 먹어.
난 그 끝에만 좋아해.
<laughs> 겨울이 왔다. 겨울. 겨울 이리 와. 겨울 이리 와. 겨울 이리 와. 어디 갔다 왔어 너? 어디 갔다 왔어?
제 침대 밑에 갔다 왔어.
침대.
일로 와.
<laughs> 왜? 카메라 공포증 있어.
아니, 하지마, 하지마.
임슈, 임슈, 임슈.
시우야.
너 찍어주는 거 알아? 임슈,
아니, 여기만 바라보고 있어. 아니, 하지 말라고 또.
임슈, 시우, 시우.
실실. 엄마, 엄마, 앉아, 들어. 들어와. 왜 엄마 뒤통수에다
시우가 주인공이네.
가운데.